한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에 실버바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무려 10kg를 가지고 오셨는데 구매를 하신 지 상당히 오래되신 것 같습니다. 특징은 어느 회사에서 제조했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는 제품이거든요. 산화가 돼서 흑점이 생긴 것 같은 형태도 나타나고 있고 이렇게 비닐채로 보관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과연 이 실버바가 정확하게 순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 매입을 하고 있는 저희들 입장에서도 시중에서 그렇게 잘 볼 수 있는 형태의 실버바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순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넣고 성분 분석기를 클릭을 했습니다. 화면을 한번 클로즈업을 해주시면 현재 이제 은이 99.7 정도 나오거든요. 동일한 제품인데 또 어떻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도가 비슷하게 나올지 아니면 좀 떨어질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순도를 측정하고 있는데 99.7 정도, 좀 전에 제품과 비슷한 형태의 순도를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 겉에는 순도가 99.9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성분을 분석을 했을 때는 99.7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실버 가격이 현재 460만 원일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실버의 가격이 기대하는 3천만 원, 2천만 원까지 간다고 봤을 때는 분명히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저렴하다고 해서 저순도, 순도가 낮은 제품을 사기보다는 나중에 가격이 올랐을 때를 생각을 해서 고나인이 정확하게 나오는 제품을 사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